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여허 삐삐 오위. 아, 여러분 그 소식 들으셨어요? 못 들으셨죠? 에이미가 운동회 때 대표로 뛰고 싶다고 뭐 달리기 대표, 계주 대표, 멀리뛰기 대표 다 신청했는데 대표에 다 떨어졌대요. 그래서 이번에 응원만 했다는데 하휴, 불쌍한 에이미 어떡해요. 지금 되게 많이 속상해하고 있는데 제가 가서 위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하냐. 위로해줘야지. 대표에 다 떨어졌대요. 그렇게 막 운동장 가서 뛰고 훈련하더니 다 떨어졌네. <laughs>
그런 오빠는 이번 체육대회 때 뭐 대표로 나가는데?
나?
어.
나도 응원만 했어. <laughs>
뭐 대표 나간 척해. 다 오빠도 응원했으면서.
야, 나 일부러 대표 안 된 거야.
뭐 일부러 안 됐다고?
그래, 내가 달리기 대표로 나갔어 봐. 여자애들이 나한테 다 고백한다고. 그거 귀찮아서 안 한 거야.
나도야. 나도 일부러 안 나간 거야, 대표. 나 멀리뛰기 대표 나갔지? 세상에 이런 일이 제보해, 애들이. 그거 보면.
아, 나도 멀리뛰기 대표 하면은 바로 이렇게 점프 뛰어갖고 북한까지 갈까봐 일부러 안 한 거야. 점프력이 너무 세서.
아, 진짜 잘하는 것도 없으면서 입만 살아가지고.
잘하는 거 없다고?
그래.
너도 없잖아.
나 있거든?
나도 있거든?
그럼 붙어. 각자 자신 있는 종목으로 붙자고.
좋아. 진 사람은
소원 들어주기. 지금부터 흔한남매 가을 운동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야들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어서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서. 우리 흔한남매는 정정당당한 승부를 통하여 진 사람은 이긴 사람의 소원을 들어줄 것을 선서합니다. 선서자 대표 한으뜸.
다음 순서는 국민체조가 있겠습니다.
냐하.
다음으로는 개회식이 있겠습니다.
정팀 이겨라! 얼쑤! 우! 정팀 화이팅!
화이팅! 야! 백팀 이겨라! 백팀 이겨라! 예!
냐하.
자, 첫 번째 종목.
에이미 씨가 자신 있는 것부터.
자, 첫 번째 종목. 입 크기 대결!
아! 너무 불리하잖아 내가.
자신 있는 종목만 하기로 했잖아. 다음에 오빠 자신 있는 종목에.
이 립스틱을 입술에 진하게 바르고 이 흰 종이에 이 크기를 그래서 크기가 큰 사람이 이기는 거지.
아, 오케이. 많이 불리하긴 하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왜 두껍게, 아, 왜 홍두깨처럼. <laughs>
이렇게 해야지 내가 너랑 좀 비슷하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됐어?
아, 됐어.
자,
웃길 것 같아서.
굳이 달려와서 여기다 찍는 겁니다. 준비, 시작! 오! 오, 깨끗해. <laughs>
<laughs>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 깨끗 한 13cm 나오겠는데?
<laughs> 너무 커. <laughs> 준비, 시작!
자, 보자. 위위. 첫 번째 라운드 에이미 승! 백군 에이미 이겨라! 예! 아, 입이 큰 게 이럴 때 또 도움이 되네.
와, 평생에 한 번 드디어 도움이 됐네.
자, 2라운드 으뜸이 자신 있는 종목.
2라운드 종목은 밀가루에서 사탕 찾기!
쉽네. 제가 이길 수도 있겠는데요?
저는 밀가루 중독자라서 밀가루에서 숨을 안 쉬는 게 가능합니다. <laughs> 나는 짜장면도 생면만 먹지.
아, 소스 안 부어 먹고?
<laughs> 밀가루 중독자. 이 게임은 내가 가져간다.
에이미가 이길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그건 거짓말. 으뜸이가 이겼다고 전화 왔어요.
아니야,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결국엔 에이미가 이겼다고 전화 왔어요.
아니야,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에이미가 이겼다고 전화 왔어요.
여보세요? 네, 으뜸이가 이겼다고 전화.
아, 됐어. 게임하자.
아, 하러 가자. 자, 코끼리 코 20바퀴 돌고 시작하면 됩니다. 준비, 시작!
어딨어?
1분 30초! 야, 화장 잘 됐다. 화장 잘 됐다, 화장 잘 됐다.
준비, 시작! 이게 무슨 운동이야? 어디가? 여기라고, 여기. 1분 돼가요. 나의 승리겠구만.
어야, 어야, 어야.
으뜸 1분 2초.
<laughs> 거시요. <laughs> 이겼다. 아, 토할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지금부터 축하 무대가 있겠습니다. 응?
축하 무대?
축하 무대는 흔한 락커. 가수인가봐.
She's gone out of my life. I was wrong. 오늘 점심 뭐야?
햄버거지.
아, 햄버거?
운동회는 햄버거야.
맞아. 아, 두 개 먹고 싶다.
인정. 근데 운동회 때 콜라는 왜 맨날 이렇게 조그만 거밖에 안 주냐?
맞아.
큰 거 줬으면 좋겠다. 아, 앵콜!
진짜 앵콜하면 어떡해.
동점이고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이 판에서 이긴 사람이 이기는 건데 종목 뭘로 할 거야?
하나, 둘, 셋 하고 같이 말하는 거 어때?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랩 뚫기!
랩뚫기. 마치 짠 듯이.
오케이, 그렇다면 마지막 종목은 얼굴로 랩 뚫기!
얼굴로 랩뚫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뽀.
보!
나 나중에.
나중에.
오빠 먼저. 누가 먼저 빨리 뚫느냐? 자, 준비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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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뚫려! 아! 43초. 오케이. 으뜸 43초. 자, 이번에 에이미 차례입니다. 준비 시작. 와, 세다. 우와, 우와. 우와. 아! 다 뚫어야 돼, 다 뚫어야 돼. 다 뚫어야 돼.
얼마 남았어?
에이미는 정확히 40초. 40초.
이겼다!
축하합니다.
아.
승리 축하합니다.
으아!
소원 뭐야? 빨리 말해.
생각해보고 오늘 아주 큰 소원을 빌도록 하겠습니다. 물 좀 줘, 오빠, 옆에.
에이미 씨, 물 좀 줘봐 소원 이뤄드렸습니다.
응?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